예, 안녕하십니까. 어, 오늘 엘지 디스플레이가 지수가 좀 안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삼 점 오 퍼센트 상승을 하고 마감을 했습니다. 뭐 상당히 고무적인 일인데, 뭐 다들 아시다시피 중국이 봉쇄 명령을 내리면서 어, 그에 대한 반사 이익으로 또 레포트가 나오는 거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뭐 중국이 봉쇄가 되면은 자연스럽게 LCD 단가도 올라가게 되고, 어, 수비, LCD 수요도 증가하게 되고 여러모로 일석이조의 효과를 냅니다. 뭐 근데 그보다 중요한 것은 지금 상승, 상승을 했던 시점의 주가의 위치인데요. 지금 보시게 되면은 제가 강조를 드렸던 이 사백팔십 선 위치에서, 어, 횡보를 하다가, 어, 하락 횡보를 하다가 이제 한 번에 올려 세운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때도 마찬가지였어요. 이때도 마찬가지로 올려 세웠고, 이때 대비 지금 저점이 올라간 상태에서 어, 상승 흐름을 이제는 탄 모습입니다. 뭐 현재 위치에서 뭐 스윙으로 들어가기에는 상당히 주가 지수가 안 좋은 상황이지만은 그래도 전반적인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엘지디는 이 삼각수렴의 형태를 하고 있다. 이거는 반드시 명심해야 될, 어, 엘지디 투자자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 그 다음에 저점이 어디 될지 모르겠지만 이 간격은 비슷할 것이다. 보시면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오 개월이잖아요. 그러니까 올 여름 정도에 또 다른 저점이 형성이 될 것인데 그 저점이 어디에 형성이 될 것이냐. 어, 제가 봤을 때는 한 이만 원에서 이만 천 원 정도에 형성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. 어쨌든 이렇게 이제, 어, 수렴을 한 이후에 방향성을, 방향성을 보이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. 큰 흐름을 봤을 때는 제가 말씀드렸지만은 이 삼만 원 부근, 여기는 정말 마의 구간이에요. 여기서는 상당한 리스크가 있습니다. 지금 보이지 않는 그 신용 매물보다도 마이너스 통장으로 들어갔던 이 죽음의 라인입니다. 그래서 이만 칠천 원부터 삼만 원 요 사이는 상당한 매물, 매물벽이 있기 때문에 여기를 뚫고 가야겠다라는 마인드보다는 이 패턴의 파동을 이용해서 가는 것이 좋지 않을까 생각이 들어요. 대차거래 내역을 잠깐 보게 되면은 최근에 엘지디가 상당 부분, 어, 공매도를 상환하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천만 주에서 한 오백만 주 정도 상환을 하면서, 어, 삼월 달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. 이렇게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자, 그래서 제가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, 어, 또 재미삼아서 요 정도에서 상승 파동을 한번 먹을 수 있는 그런 위치는 와 있다. 이렇게 저는 생각이 들고, 다만 지금, 어, 주가 지수 자체가 좋지 못해요. 그래서, 어, 그런 부분이 좀 아쉽긴 하지만은 그래도 한번 이렇게 타고 올라온 이 양봉에서는 어, 음봉이 나올 때마다 분할 매수가 들어가면은 거의 불패의 식으로 먹을 수, 먹을 수 있었던 것이 이제 엘지디 투자 방법의 하나의 핵심 중에 하나입니다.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렇게 참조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래서 제가 좀 드리는 말씀은 사실 엘시디의 뭐 반사 이익보다도 제일 중요한 거는 이 오엘이디의 세계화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. 하루빨리 그 세계화가 이루어져서, 그리고 우리가 갖고 있는 그리고 보고 있는 것들이 어, 오엘이디로 변하면서 그런 세-, 또 다른 세계를 어, 우리가 보는 것이 더 중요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그래서 지금 같은 경우에는 어떠, 어떻게, 어떻게 보면은 한 십 퍼센트짜리, 십오, 십오 퍼센트짜리 반사이익이라고 생각이 드시, 들고 투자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쨌건 지금 뭐 힘든 시기임에도 불구하고 뭐 엘지디가 좀 많이 떨어지긴 했어요. 그래서 생각보다는. 근데, 어, 지금 현재 위치에서 반등은 충분히 이만 이천 원까지는 올 수 있는 그런 위치이다. 이렇게, 어, 보면서 참고하시면은 좋을 것 같고요. 매매 동향 잠깐 보시면은, 어, 외국인의 매수세가 이제 조금씩 들어오고 시작합니다. 그리고 기관도 이제 들어오기 시작했어요. 그래서 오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외국인과 기관의 백만 주가 들어왔고, 이 매수세는 여러분 항상 제가 강조드리지만 외국인 기관이 매수가 들어왔을 때 상승이 강하게 주면은 그거는 단기 고점일 수 있다. 제가 계속 말씀을 드립니다. 어쨌건 이 점 여러분들 참조하셔가지고, 어, 투자하신 데 있어서 조금이나마 이 영상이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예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